자, 정당해산 심판제도. 이것도 민주적 기본질서를 위배되는 정당을 강제로 해산시키는 거죠. 정부의 일방적 처분이 아니라 헌법재판소의 심판으로 해산시키도록 하는 제도 3차 60년 헌법에 들어왔고 뭘 지키는 거야? 방어적 민주주의, 헌법 수호제도이고 사후 교정적 헌법 수호제도죠. 사고 터지고 나서 제거하는 것이죠. 헌법 8조 보면 8조 4항에 있고 목적과 활동이 아니죠. 목적이나 활동이 둘 중에 하나라도 위배되면 민주적 기본질서 위배될 때, 근데 이 위배의 의미가 단순한 위반은 안 되죠. 중대한 위반일 때 대통령이 아니고 국회도 아니고 누가? 정부가 헌법재판소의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법재판소 심판에 의하여 해산된다. 정당 해산의 제소는 국무회의, 필수적 국무회의 심의사항이죠. 관련해서 조문들이 헌법재판소법에 쫘라락, 정당법에 쫘라락, 집시법에 한나 이렇게 있어요. 헌법재판소 보면 두 번은 못한다는 거야. 이미 심판 거쳤으면 못한다. 똑같아요. 일사부재리 적용이다. 40조가 자주 나오죠. 정당 해산 제도에는 형사소송 법령이 아니고 뭘 적용한다? 민사소송법 only 준용합니다. 필요한 경우 제도를 창설할 수는 있지만 형사소송법 준용 X, 행정법 준용 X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공정한 재판받을 권리 침해하지 않는다 합헌 났었습니다. 55조 똑같은 내용이죠. 목적 있는 활동이 민주적 기본질서 위배될 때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헌법재판소에 심판 청구할 수 있다. 헌법 8조하고 89조를 합쳐가지고 하나로 만들어버렸네요. 55조 조문 자체가 많이 나오죠. 게재사항 이런 것들 하고 가처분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직권 또는 신청으로. 헌법재판소가 직권으로 혹은 정부의 신청으로 정당의 활동 정지하는 가처분 내릴 수 있다. 그리고 정당 해산 심판의 청구가 있을 때, 가처분 결정이 있을 때 그 사실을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통지해야 한다. 그리고 해산을 명하는 결정하면 그 피청구인 외, 당사자 외 국회, 정부 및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송달하여야 한다. 58조 조금 낯설죠. 한번 봐주시고 59조 결정이 선고된 때 정당은 해산됩니다. 선고로 끝나요. 우리 그때 이렇게 머리 둘둘만 여자 재판관 누구야? 이정미 재판관이 땅땅 때린 때 해산이 된 것입니다. 언제가 아니고.
선거관리위원회가 등록 취소, 뭐 그 해산 결정 집행한 때가 아니고 땅땅 선고한 때예요. 선고한 때 해산된다. 이것도 최근 기출에 나왔죠. 마지막, 그것은 누가 집행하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당법에 따라 집행한다. 이 조문 아주 사랑하죠. 가처분 조문하고 준용규정 조문하고 60조 조문 아주 많이 나옵니다. 관할 아니고 국회 아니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큰일이잖아. 큰일. 정당법에 따라 집행한다. 정당법은 대체 정당을 금지하고 있어요. 해산된 정당의 강령과 동일 유사. 강령은 비슷한 것까지도 안 돼. 유사도 금지야. 그러나 명칭은 오직 같은 명칭만 금지합니다. 동일 명칭. 47조 해산의 신고가 있거나 해산 결정의 통지가 있거나 할 때는 당연히 선거관리위원회가 말소하고 지체 없이 그 뜻을 공고 알리라. 47조도 이따금 나오죠. 48조 잔여재산 처분, 자진해산, 등록 취소된 정당은 일단 니들끼리 한번 정해봐야. 그 다음에 그렇게도 안 되면 이 항에서 그런 협의가 안 됐어? 그 재산하고 해산 결정난 해산 정당은 1항이 없습니다. 너희들의 자유의사가 없고 곧바로 국고 기속입니다. 오케이? 이 차이점 기억해야 되죠. 집시법, 해산된 정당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집회 또는 시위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절대적 집회 금지, 내용 금지 규정이죠. 폭력 집회도 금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기출 OX 보면 대통령의 해외 순방 중 국무총리가 주재한 데서 한 의결, 대통령 없을 때 처리해버렸어. 이것은 위법하지 않다. 대통령의 사고로 볼 수 있고 이 의결은 위법하지 않다. 두 번째, 일사부재리의 원칙은 형벌간 적용되므로 위헌정당 다시 해산 제소할 수 있다? 아니다. 적용된다. 밑에 민사소송법을 준용하도록 한 거 재판받을 권리 침해하지 않는다. 세 번째, 민사소송법 법령이 준용될 수 있지만 공백이 생기는 부분 절차 창설할 수 있다 없다? 절차 창설할 수 있다. 기억해야 되죠? 경찰 승진시험 밑에 직권 또는 신청으로 활동 정지 가처분 내릴 수 있고 헌법재판소 결정은 국회래요. 국회 아니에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당법에 따라 집행한다. 이 정도 풀면 다 알 수 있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밑에 이 방어적 민주주의가 도입된 게 정당 해산 심판 제도이다라는 것이고 끝에 보면 대법원이 합헌 판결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공보실장의 행정처분으로 강제로 해산돼서 이에 대한 반성으로 몇 차? 3차 60년에 들어왔다. 정당 조항 자체가 3차 60년이고 정당해산 심판제도도 3차 60년. 그리고 최근에 기출된 게 국고보조금 조항이 8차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의 보면 모든 정당의 존립과 행동은 최대한 보장돼야 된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세요? 기출문제 있었던 거 기억납니까? 그 밑에 제가 밑줄 안 그었는데 설령 어떤 정당이 민주적 기본 질서를 부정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더라도 국민의 정치적 의사형성에 참여하는 정당으로 존재하는 한 최대한 두텁게 보호되어야 한다. 기출 지문이죠. 이거 여러분들이 잘 안 와닿는다고 얘기 많이 하셨어요. 일단 보호해주자는 거야. 그리고 그걸 없애려면 일방적으로 하지 말고 정당해산 심판 청구를 하라는 거야. 오케이? 나쁜 놈이라도 일단은 보호된다고 전제하고 그 다음에 심판을 통해 심판하자는 거야. 오케이? 그 말입니다. 거기 꺽쇠 쳐두시고, 그렇죠? 그 부분 표시하시고 단순히 처분에 해산될 수는 없고 헌법재판소가 배제할 수 있다. 그러나 활동의 자유 있다고 하더라도 민주적 기본질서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한계 역시 설정된다. 밑에 이제 각각을 쪼개서 의미를 봅니다. 정당의 목적은 추구하는 바다. 정당의 활동이 중요하죠. 활동. 누구냐 누구냐 누구냐에 따라서 다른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무조건 되는 사람도 없고 무조건 안 되는 사람도 없어요. Case by case 들여다보자는 것입니다. 정당 기관의 행위나 주요 정당 관계자, 정당 대표, 당원 등의 행위 중에서 귀속시킬 수 있는 것이다. 밑에 밑에 정당 기관의 활동은 또 최고위원 주요 당직자의 공개된 정치활동은 귀속시킬 수 있다. 소속 국회의원은 곧바로 국민의 대표이기 때문에 곧바로 귀속시킬 수는 없지만 정당의 활동으로 볼 수 있다면 귀속시킬 수 있다. 정당에 속한 개인이나 단체의 활동은 정당의 활동으로 볼 수 있는지를 따져봐야 된다. 특히 대표나 주요 관계자의 행위라고 할지라도 정당원으로서 행위가 아니라 개인적 차원의 행위라면 제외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 관련 지문이 나오면 외울 게 아니라 누군지를 보고 그것이 개인 행위냐 정당 행위냐 국민의 대표로서 행위냐 정당 행위냐를 보고 누구든지 정당의 행위로 볼 수 있는 경우에만 귀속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요거 관련돼서 기출이 많아요. 그래서 일도 양단이 아니고 정당의 행위라면 포함, 아니라면 X 이렇게. 자, 47번, 40페이지 민주기본질서의 의미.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아까 7개 봤죠? 민주적 기본질서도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게 국민주권 원리, 기본적 인권의 존중, 권력 분립제도, 복수정당 제도 등이 여기 있다. 특히 국민주권이 조금 특이해요. 이게 가끔 언급이 됩니다. 국민주권 원리가 민주적 기본질서의 내용이다. 그 아래 괄호 2번은 여러분들 너무 많이 봤죠? 이 개념에 좁게 볼지 넓게 볼지인데 이 민주적 기본 질서가 넓게 보면 정당 해산 결정의 가능성이 확대되고 정당 활동의 자유가 축소된다. 그렇죠? 다 걸려들죠. 그물망이 넓으며. 그러므로 넓게 말고 좁게 봐야 된다. 예외적으로 해산해야 되니까. 또한 이 부분이 요즘 많이 나오죠. 민주적 기본 질서를 현행헌법이 채택한 민주주의와 동일하게 보자 말자. 동일하게 보아서는 안 된다. 왜? 민주주의는 훨씬 넓은 개념이거든요. 그러므로 이 민주적 기본 질서는 현행헌법의 민주주의보다는 좁게 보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보아서는 안 된다. 이 두 가지 문장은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넓어지면 가능성 확대, 활동의 자유가 축소된다. 따라서 좁게 봐야 된다. 민주주의와 동일하게 보아서는 안 된다. 위배된다는 것은 단순한 위반으로는 아니고 실질적 해악을 끼칠 수 있는 구체적 위험성을 초래하는 예외적인 경우에만 할 수 있다. 단순한 위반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당 해산할 때 비례원칙 지키면 된다, 안 된다? 안 지켜도 된다? 이런 말 안 돼요. 당연히 비례원칙 준수해야 된다. 정당 해산도 정당 활동의 자유라는 기본권에 대한 근본적 제한이므로 비례원칙 반드시 준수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다른 대안수단이 없고 공익이 사익을 능가할 정도로 큰 경우에 한하여 정당화될 수 있다. 비례원칙 준수하여야 한다가 항상 맞는 지문, 준수하지 않아도 된다면 틀린 지문. 두 번째 소방 간부 보면 그럴싸하게 또 내요. 사항의 요건이 충족되면 할 수 있다 이렇게 합니다. 아니에요. 다른 대안적 수단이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해산 결정할 수 있다. 아닙니다. 요건 충족 플러스 37조 2항의 비례원칙 준수해야 되고 대안적 수단이 있다면 침해 최소성 원칙 위반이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대안적 수단이 없는 경우에만 할 수 있습니다.
밑에 너무 쉽죠? 정당 소속 국회의원 의원직 상실하는 것이 맞죠? 그런 놈들이 버젓이 돌아다니면 해산한 목적이 달성되지 않죠. 그러므로 국회의원은 비례대표 지역구 불문하고 당선 방식을 불문하고 모두 상실되어야 한다입니다. 반면 비교 판례 지방의회 의원은 둘 다 살아남습니다. 규정이 어디도 없다. 그래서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은 상실하지 않는다. 지역구 지방의회 의원은 이미 살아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지방의회 의원은 비례대표든 지역구든 모두 살아남습니다. 그렇게 비교해서 기억하십시오. 오른쪽 대체정당은 금지. 대체정당이라고 할 때는 강령이 똑같거나 유사한 것까지 금지. 명칭은 동일 명칭만 금지. 자녀 재산은 니들 따져보지 말고 곧바로 국고 기소. 그것을 위한 집회 또는 시위 금지입니다. 반면 재심이 허용되냐 할 때 재심이 허용된다. 제한적으로 허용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허용된다죠. 애초에 그 결정은 그 정당에만 미친단 말이에요. 대세효가 없고 구체적 효력만 있기 때문에 뒤집히면 좋죠. 구체적 타당성 이익이 크므로 제한적으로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허용되어야 한다라는 것이고, 기출OX 보면 경찰 승진시험 문제에서 제한적으로 인정된다라고 나와서 틀린 지문입니다. 이렇게.